보면은 이 이사야 구 장 육 절만 알면은 그들이 꼼짝 못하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이사야 구 장 첫 번째 아기 예수가 누구라고요? 첫 번째 기묘자, 두 번째는 모사.
기묘자, 모사,
그 의미를 잘 알아야 돼요. 그 기묘자란 뭐라고요? 놀라우신 분이다. 기묘자, 놀라우신 분이다. 모사란 말은 이거는 아주 광범위하랬지요.
감사,
상담해주고 위로해주고 우리에게 해결해주고 우리에게 위로해주고 다 지혜를 공급해주는 우리 인생의 문제를 바로 다 풀어주는 분이다. 세 번째는 그분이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전능하신
네 번째는 영존하신 아버지다.
영존하신
참 우리가 예수를 바로 알아야 돼요. 자, 마지막 다섯 번째로 예수는 평강의 왕이라 할 것이다. 평강. 특별히 여기는 앞부분에는 하나님이다, 아버지다, 이번엔 마지막으로 왕이라고 해서 왕. 왕인데 무슨 왕?
평강의 왕.
평강의 왕이란 말이 또 중요해요. 평강. 평강이란 뜻과 왕이란 뜻. 누가? 아기 예수가. 우리에게 왕도 평강의 왕이 있고 폭군이 있잖아요. 폭군. 폭군은 어떤 사람이 폭군이야? <laughs> 백성들을 예, 힘들게 만들고 손해를 끼치고 자기가 왕이라고 지멋대로 하면은 폭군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주님은 평강의 왕이라는 것은, 이 평강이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단어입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는 분이요, 평, 평강으로 우리를 다스리고 통치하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평강이라는 이 단어가 히브리어 뭐라 했지요? 샬롬이라는 단어였어요. 헬라어는 에이렌이라는 단어, 영어는 피스인데, 근데 이 샬롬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이것도 아주 광범위한 단어입니다. 하나님과 관계가 잘 되는 것이 샬롬이야. 하나님 관계가 빗나가면 샬롬이 깨지는 거예요. 그리고 샬롬은 하나님 관계가 잘 될 뿐만 아니라 이웃과 관계가, 사람 관계가 잘 된 게 뭐람? 샬롬이에요. 그리고 이 샬롬은 내 심령과 내 모든 삶이 지금 잘 되고 있는 게 샬롬이에요. 잘 되고 있는 게 샬롬. 그 다음에 이 육체도 건강하고 한 상태가 샬롬이에요. 점점 건강해지는 게 샬롬이에요.
전쟁에 나간 군인들이 전쟁에서 이기는 게 샬롬이에요. 전쟁 이겨요. 이겨야 샬롬이에요. 지면 샬롬이 아니에요. 농부가 농사 지어서 농사를 수확을 많이 거둘 때 샬롬이에요. 태풍이 지나가서 어려움에서 농사 다 지었는데 다 낙하되고 과일이 떨어지고 농사가 태풍이 지나서 다 망쳐버리면 샬롬이 아니에요. 이천이십일 년에는 아기 예수가 우리의 평강의 왕임을 잊지 말고 정말 우리를 다스리고 통치를 잘 받으면은 샬롬이 이루어지게 되는 거예요. 이게 특별히 왕이잖아요. 평강의 왕. 왕은 항상 왕은 뭘 계속 있지만 통치한다, 다스린다는 뜻이에요. 지배한다. 창세기 일 장, 이 장, 삼 장에 보면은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지으시고 인간에게 뭘 줬나 보세요. 이 모든 자연을 다스리고 통치하고 지배하는 권세를 주셨어요. 그런데 그걸 뺏겼죠. 마귀에 속아가지고 죄를 짓고 오히려 세상에 지배를 받고 일에 지배받고 이렇게 죄악에 지배받고 오히려 끌려다니는 신세가 됐어요. 그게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셔 다시 우리를 회복해서 다스리고 통치하고 지배하는 권세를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되면 이제는 다 다스릴 수 있어요. 질병도 다스리고 모든, 모든 것을 죄악을 이기고 마귀를 다스리고 지배하고 어둠을, 어둠을 우리는 이제 다스리고 환경을 다스리고 지배할 수 있는 권세를 우리에게 다 예수님이 오셔서 주셨어요. 그분 자신이 평강의 왕이에요. 예, 왕일 때는 오늘 우리는 왕의 다스림을 받는 주님의 나라요 주의 백성이 되면은 정말 주님의 나라와 백성이 되면은 우리도 세상을 죄악 세상을 다스리고 통치하는 지배권이 우리에게 회복돼요. 평강의 왕이 주님의 다스림 받고 통치받는 주님의 나라가 되고 주의 백성이 정말 살면. 그런데 교회에 다니면서도 주님의 말씀에 다스림 안 받고 왕의 통치를 안 받고 여전히 내가 왕이 돼서 내가 주인이 돼서 내 마음대로 살면은 절대로 우리는 죄악 세상을 이기지 못해요. 이게 한국 교회가 그랬어요. 이 세계.
하나님의 나라는 숫자에 있지 않다 했어요. 두세 사람이 내 이름을 모여도 내가 그들 중에 있겠다고 하죠. 주님이 함께하고 다스리면은 우리는 세상을 이기는 사람 되고, 아무리 많이 모여도 주님의 왕으로서 다스림 안 받고 통치 안 받고 여전히 우리가 세상 사람들 똑같이 믿음으로 안 살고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은 우리는 세상을 이기지 못해요. 다섯 명 이상 모이지 말라 하면 모이지 못해요. 벌금, 예? 몇백만 따리고 일 인당 십만 이상 때려봐요. 그러면 거의 물질의 지배를 받고 하나님 말씀의 지배 안 받고 물질의 지배받고 이 세상에 지배받은 우리는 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주님이 나의 평강의 왕, 왕이시요 왕의 내가 통치를 진실로 받고 다스림 받고 말씀에 정말 우리가 순종하는 삶을 살면은 이기는 자로 살게 됩니다. 다스리고 통치하고 지배하면서. 그런데 오늘 놀라운 것은 주님이 그냥 폭군이 아니에요. 왕이 아니에요. 평강의 왕임을 잊지 마세요. 처음 오실 때부터, 처음 우리 안에 오실 때부터 샬롬이. 그래서 에베소서 이 장 십삼 절 십구 절까지 십삼 절 보면 특별히 에베소 이 장 십사 절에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따라합시다. 주님은 우리의 샬롬이신지라. 주님은 우리의 뭐라고요? 화평, 평화시다. 그렇습니다. 우리 모든 인간은 지금 하나님 품을 떠나서 말씀을 벗어나서 살다가 인간은 어떻게 해요? 지금 남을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근심하고 걱정하고 싸우고 다투며 사는 인간이 된 거예요. 그런데 주님이 그 에베소 이 장 십사 절 말씀이 중요해요. 에베소 이 장 십삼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이 거기서 지금 마지막으로 우리가 그 말씀을 의미를 알아야 돼요. 주님이 우리의 평강의 왕이 되신다는 말. 주님이 아기 예수로 오기 전에는 인간은 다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 품을 떠나서 인간이 다 죄악에 빠져서 하나님의 영광과 축복의 영광에 벗어나서 죄악에 빠져 살았어요. 그 배운 마귀에 속아서 마귀 지배를 받았어요. 그래서 마귀 지배를 받으니까 우리는 뭐 했어요? 죄를 짓고 어떻게 됐어요? 일의 종이 되고 환경의 종이 되고 질병의 종이 되고 가난의 종이 되고 이렇게 다 끌려가고 지배받는 우리들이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과는 어떻게 됐어요? 원수됐죠. 하나님과는 등이 졌죠. 하나님 없이 살아가게 됐어요. 그런데 이렇게 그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죄의 벽을, 죄의 담을 주님이 육체가 찢어지고 피를 흘려서 성소의 휘장도 찢고 하나님과 우리에게 가로막힌 담을 다 허셨다고 에베소 이 장 그 앞부분에 말씀하고, 그분이 우리의 뭐라고 했어요? 화평이시다. 자, 에베소서 이 장 다 같이 읽어보세요. 십사 절 중요한 말이에요. 그거 읽고 마치도록 합시다. 에베소 이 장 십. 예, 주님이 아기 예수로 오시지 않았더라면 또 우리를 위해 피 흘리고 육체 찢고 피를 흘리지 않고 우리의 왕으로 오시지 않았더라면 우리는 다 죄악 가운데 하나님 없이 살다가 죄악에 빠져서 마귀에 속아서. 자, 먼저 십삼 절 읽읍시다. 십삼, 에베소 이 장 십삼 절 시작. 자, 다 같이 에베소서 이 장 십삼 절 크게 읽어요. 이 장 십삼 절. 자, 빨리 찾아요. 에베소 이 장 십삼 절 같이 읽어요. 이 장 십삼 절 시작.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예수 안에서 가까워졌고, 뭐 이방인이나 유대인이나 우리는 백인이나 흑인이나 이제 예수 안에서 이제 가까워지는데, 그 다음 뭐랬죠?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시다. 여기 그는 그분이 우리의 화평이시다. 샬롬이시다. 샬롬. 이게 중요한 말이에요. 주님이, 예수님이 우리의 뭐라고요? 샬롬이시다. 우리의 화평이요, 우리의 평화요, 우리의 평안이 되신다. 예수님이 오기 전에는 다 인간이 하나님과도 뭐가 됐어요? 원수되고 등을 지고 사이가 갈라졌어요. 벽이 생겼어요. 죄 때문에. 또 사람과 사이 사이도 뭐가 됐어요? 미워하고 시기하고 이렇게 서로 증오하고 벽이 생겼어요. 다 뭐 때문에? 마귀 예수가 죄를 짓고. 그랬던 그분이 이 땅에 아기 예수로 오심으로 그분이 우리의 샬롬이시다. 우리의 평안이시다. 우리의 평안이시다. 우리의 화평이시다. 우리의 샬롬이시다. 그래서 그분이 평강의 왕으로 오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평화를 누리고 평안을 누리려면 어떻게 될까요? 그분을 왕으로 잘 모시고 그분의 다스림과 통치와 그분 말씀 앞에 순종하면은 주의 백성으로 주의 통치를 받으면 뭐가 돼요? 우리는 평화를 누리는 거예요. 평안이 있게 되고 내 심령이 평안이 있게 되고 내 삶이 샬롬이 있게 되는 거예요. 그분이 평강의 왕이에요.
대단히 중요해요. 오늘 아기 예수의 다섯 가지 이 이름. 첫 번째는 기묘자라, 두 번째는 그분이 모사다, 세 번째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그 아기 예수가 네 번째는 영존하신 아버지다. 다섯 번째는 평강의 왕이라고 이사야 선지자가 증거했습니다. 오늘 우리 이 다섯 가지의 아기 예수가 정말 확실한 믿음에 늘 사는 것. 이분을 정말 나의 왕으로, 평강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을 다 평강의 왕으로 모시고 다스림 받으면 다 평강을 누리고, 예수를 거역하고 예수님 밀어내면은 그는 불행한 심령과 가정과 이 땅이 되는 거예요. 주님은 평강의 왕이십니다. 다 같이 찬양하려고 합니다. 백이십오 절.